안녕하세요. 도수치료 후 몸살 기운이나 근육통처럼 불편감이 느껴지는 이유에 대해 말씀드려 볼게요. 우선 도수치료는 평소 잘 사용하지 않거나 뭉쳐있는 근육, 인대, 관절 등을 직접적으로 자극하고 압박하고 이완시키는 과정입니다. 경우에 따라 재활운동으로 근육을 사용하는 것도 포함되고요. 그렇기 때문에 치료 과정 중에 근육과 조, 주변 조직이 자극을 받아 미세한 손상이나 염증 반응이 나타날 수 있고, 치료 부위의 혈액순환이 증가되고 조직의 회복 과정에서 일시적인 염증 반응이 나타나거나 몸살과 비슷한 통증이나 뻐근함, 피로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대처 방법으로는 충분한 휴식과 수분 섭취, 치료사의 지시에 따른 가벼운 스트레칭과 운동 혹은 냉온찜질을 적용하시면 되고, 이러한 증상은 보통 일에서 삼 일 이내에 사라지지만 통증이 매우 심하거나 삼 일 이상 지속된다면 내원하셨던 병원에 방문하여 상태를 확인하고 저-, 적절한 조언을 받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사람들마다 받아들이는 정도와 치료의 방향은 다르기 때문에 개개인의 차이도 나-, 있을 수 있습니다.